현재 일곱 시 이십 분 대리 나와신 뒤에, 야, 오늘 엄청 춥네. 야, 이거, 와, 삼월달에 이렇게 추울 수도 있나? 지금 뭐 콜은 없고, 뭐 지에스 편의점 그 앞에, 그 옆에 앉아있다 그냥 한번 콜카드 한번 보고, 장거리 뜨면은 무조건 그냥 뒤도 안 돌고 나가는 걸로. 자, 오늘도 가보자고. 아, 오늘 첫 콜 일곱 시 이십사 분에 아라동 조마루에서 <clears throat> 연동 가는 거 만 오천 원짜리 잡았다. 아, 오늘, 오늘은 날 추워보나 빨리빨리 콜 잡아가는 차 안에서 몸 녹여야 돼. 말씀이 오늘 같은 날은. 예. 자, 연동으로 가보자고.
어우, 날 춥죠?
아, 너무 추워요.
어우, 씨, 오늘 날이 왜 이렇게 추워?
트렁크에 조심히 뺄게요.
예?
현재 일곱 시 사십이 분 연동의, 연동 신시가지 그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추워. 아, 금방 푸단 안 켜고 담배 켜보니까 금방 바로 옆에서 일도동 가는 거 만구, 만구천이백 원짜리 떠신디, 아, 담배라 보니까 놓쳤다. 바로 다시 또 푸단으로 바꿔신 뒤에. 자, 연동 신시가지 근처에서 다음 콜 한번 잡아보자고. 와, 연동 온지 한 시간 만에, 야, 일도동 가는 거 만 이천팔백 원짜리 잡았다. 와, 진짜 참, 미치겠다, 미치겠다. 나만 콜카드 안 주는 건지 아니면은 뭐 다른 사람도 다 안 주는 건지. 야, 이렇게 콜 찾기가 이렇게 힘드나? 아, 진짜. 야, 진짜 현타 온다, 현타 와. 와, 진짜. 자, 일도지구로 가보자고.
그 가는 길에 저 친구 한 명만 잠깐 내려줄게요. 중 가는 길에. 어디 쪽으로 가실 건가요? 법원 사거리 쪽으로 가실 건지 아니면 저기 광양 사거리 쪽으로?
혹시 이거 메다기 요금이라 가지고, 예, 예, 그냥 원하신 대로 가도 되나?
예, 예. 아, 예, 예. 아, 예. 그러면은 저 광양 사거리 앞쪽으로 갈게요.
예. 지금 현재 아홉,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일도 신천지 아파트 와신지 저 경유이서부나 메다기로 해가지고 만 오천이백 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내리자마자 일도에서 연동 가는 거 콜만원 만 이천 원짜리. 자, 연동으로 가보자고.
현재 아홉 시 이십육 분에 연동 그 유월드마트 거기에 주차할 건데 트리플시티 호텔로, 트리플시티 오피스텔로 저 목적지 변경해가지고 추가 만 오천 원 더 받아가지고 원래 만 오천 원짜리 콜인데 삼만 원 받았습니다. 와우! 그리고 또 바로 내리자마자 노형에서 첨단 가는 거에 저 이만 팔백 원짜리 잡았다. 자, 빠르게 첨단으로 가보자고. 혹시 첨단 가시고 왔습니까?
네.
예, 트렁크에 조심히 싣겠습니다.
네.
그죠? 좁아요?
조금 좁을 것 같은데 한번 넣어볼까요?
아니, 왜냐면 그렇게 몇 번 실어봤기 때문에 내가 알지.
예, 딱 들어가네요.
예.
역시 차가 크니까 트렁크도 널널하네요. 지금 현재 아홉 시 오십육 분 첨단 이 단지로 왔수다. 아, 추워. 빠르게 아라동으로 가보자고. 지금 현재 열 시 삼십오 분. 아, 오라에서 서귀포 넘어가는 거 순수 육만 천이백 원짜리 놓쳐가지고, 아, 진짜 오랜만에 가려고 했는데 그냥 아라동에서 저 이도동 가는 거 만 이천 원짜리 잡았다. 자, 이도동으로 가보자고. 어, 어떤 지금 열 시 오십 분인데 어떤 시청 오자마자 바로 연동 메종글래드 가는 거 만 이천팔백 원짜리 잡았어. 아이고, 삥버리만 계속 타니까 이거. 빨리 연동으로 가보자고. 연동 가는 거 맞죠?
네, 네.
지금 열한 시 이십오 분. 아까 시청에서 그랜드 호텔 메종글래드 가는 거 만 이천팔백 원짜리 잡으신데, 그거 원래 아라동 오는 건데 경유가 저 메종글래드인데 그냥 추가 이만 원 받아가지고, 예, 추가 이만 원 받아가지고 메종글래드 경유행 다시 또 아라동으로 왔수다. 아, 그러면 뭐 순수 삼만 이천팔백 원이니까 나쁘지 않은 가격이긴 하니 게이드. 자, 이제 또 다시 아라주공 강은에 또 대기해봐야 되구다. 자, 가보자고. 문 도남 방송문에서의 연동 가는 거 만 삼천 원짜리 이거 수수료 조정되는 거 닮은데 이거 잡아그네 빨리 연동으로 가야 되구다. 이거 아라동에서 계속 대기하면은 죽거랄 망하네. 좀 멀리서도 잡았다. 자, 연동으로 가보자고. 아, 열받아. 손님이 콜 취소했어. 진짜 후려치고 싶다. 국방으로 그냥. 다음 콜 대기해 보겠습니다. 저 도남에 있으신 뒤에 연동에서 함덕 가는 거 이만 칠천, 이만 칠천이백 원짜리 잡았다. 이거 거리 뭐 한 십 분, 한 팔 분 안에 도착할 것 같으니까 우선 빠르게 잡고 함덕으로 가보자고. 아, 진짜 씨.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함덕 가는 거 맞죠?
예, 맞아요.
자, 열, 지금 열두 시 십사 분 함덕에 잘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함덕에 도착했으난 뭐 콜마너, 카카오 뭐 아무거나 나가는 거 뜨면 예, 자방은에 빠르게 복귀하는 걸로. 자, 가보자고. 아, 지금 한 시인데 아, 함덕에 지금 한 사십 분 죽었다. 아, 함덕 오기 전까지만 해도 거의 한 십오만 원 근처까지 찍으신디 함덕에서 이렇게 죽어보네, 죽어불어. 아, 진짜. 아이고, 진짜. 아유. 아, 조금만 더 대기행이네. 어심이 그냥 실탕 집에 가야 되구다, 그냥. 아유. 아이고, 지금 한 시인 뒤에 결국 콜 넣어서 힐탕은에 나가보면서 이제 콜 있으면 뜨고 어심이 그냥 바로 퇴근해야 되구다. 자, 한번 슬슬 한번 나가보자고.